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는 은혜와 평강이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교회력 복음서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에 나오는 주님의 가라지 비유입니다. 좋은 씨를 밭에 뿌렸는데 밤이 되자 기다렸다는 듯이 원수가 그 뒤를 따라오게 됩니다. 그리고는 그 자리에 가라지를 뿌리고 가지요. 처음엔 몰랐다가 계절이 바뀌고 이제 알곡이 맺힐 때가 되었을 때 그때야 가라지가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종들이 주인에게 이 사실을 말하게 되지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밭에 들어가 가라지를 골라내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주인이 그걸 또 말립니다. 그렇게 밭에 들어갔다가 성한 곡식까지 다 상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면서 해주는 말이 추수 때가 오면 곡식은 창고에 들이고 가라지는 곤란해서 태워버리겠다라고 하는 말을 들려줍니다. 아, 주님께서는 이 비유에 대한 그 설명을 삼십육 절부터 다시 또 재차 설명해 주십니다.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고 밭은 세상이고 좋은 씨는 천국 아들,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 추수 때는 종말이고 추수꾼은 천사라서 종말의 때에 영원한 심판이 반드시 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설명해 주십니다. 좋든 싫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현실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가라지와 함께 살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주님은 이런 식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가만 묵상을 하면서 뭔가 찝찝하고 사실 굉장히 성에 차지 않습니다. 왜 그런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악한 놈이 뻔히 눈에 보이는데 주님이 종말 때까지 그냥 기다리라고 하는 것 때문인 것 같아요. 그냥 당장 눈앞에서 저 악한 사람들 그냥 쓸어버리는 게 낫지, 그걸 왜 그때까지 두고 봐야 하는지 답답할 노릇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묵상할수록 주님의 생각이 제 생각과는 조금 다르구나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분명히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비유는 모든 죄와 악행을 일삼는 사람들을 향한 심판에 초점이 맞춰져 있지요.
실제로 우리의 현실은 선한 사람도 있지만 구역질 날 정도로 얄밉게 악행을 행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뒤섞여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니 오늘 이 비유를 읽으면서 한 가지 유혹에 빠지게 되는데, 이 비유를 딱 읽자마자 머릿속에 이런 생각부터 들어요. 내 주변에 누구누구는 좋은 씨앗이고 누구누구는 가라지 라고 하면서 우리 주변 사람이 있는 그 얼굴을 상세히 떠올리게 됩니다. 실제로 오늘의 이 본문은 그렇게 우리를 자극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우리가 스스로 재판관이 되어서 우리 주변 사람들을 심판하는 그런 심판은 오늘 말씀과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살아가면서 우리는 이런 함정에 수도 없이 빠지죠. 뭐 코로나만 해도 그렇습니다. 코로나 발병 소식을 들으면서 도대체 저 나라는 왜 그래? 도대체 저 사람은 왜 그래? 도대체 저 직장은? 도대체 저 교회는 하면서 우리는 비난하고 손가락질합니다. 그뿐 아니지요. 연일 보도되는 사건, 사고 보도, 그리고 언론에서 보도되는 큰 제목만 읽고서는 스스로 경찰이 되기도 하고 스스로 재판관도 되는 사람들의 그 날선 입담을 우리는 도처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비유를 찬찬히 읽어보면 곡식과 가라지의 구분이 그리 쉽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확인하게 됩니다. 이게 이 비유에서 매우 중요한 대목입니다. 주인은 지금 곡식과 가라지의 모양이 너무 비슷해서 가라지를 뽑으려는 그 열정이 자칫 정상적인 곡식까지 뽑게 될 것을 염려하지요. 여기에서 우리는 무척 어려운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주인과 종, 그리고 모두가 다 지금 밭에 자, 가라지가 자라고 있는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심지어 멀리서 볼 때 밭에 자라는 가라지가 보일 정도입니다. 그런데 가라지를 뽑으려 그 밭에 들어가는 순간 또 다른 문제가 생기지요. 가까이 가서 보면 어떤 게 알곡이고 어떤 게 가라지인지 분간이 잘 안 갑니다. 그래서 주인이 말하기를 너무 서둘러서, 너무 서둘러서 가라지를 뽑지 마. 그렇지 않으면 밭에 들어간 너희들이 가라지와 함께 곡식도 해를 입히게 될 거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 말이 또 무슨 뜻일까요? 주인의 말을 잘 들어보면 정상적인 곡식과 가라지를 완벽하게 구분할 순 없다라고 하는 말은 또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라지가 있다는 것도 사실이고 그것을 구별할 수 없는 것도 우리의 현실.
입니다. 무척 곤란한 상황입니다. 물론 우리가 큰 틀에서 보자면 알곡과 가라지를 구분하는 건 가능하지요. 예를 들어서 성경의 말씀대로 하자면 거룩한 씨앗은 언제나 튼실한 열매를 맺게 됩니다. 좋은 나무에서 좋은 열매가 맺히는 것이지요. 그러나 그건 어디까지나 열매가 맺혔을 때 이야기라서 미리 판단하기가 어렵다는 또 함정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 우리가 그러면 어물쩡거리면서 어물쩡 태도를 취하거나 모른 척 무관심해야 한다, 그것도 아닙니다. 주님의 이 비유의 입장을 가만 보면 넉넉고 흐리멍텅하게 모든 것을 다 허용해야 돼 라고 하는 그런 포용주의 입장이 아닙니다. 분명히 주님은 오늘 이 비유에서 튼실한 알곡과 가라지를 반드시 가리겠다고 하는 그런 의지를 보여주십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런 구별이 쉽지 않습니다. 밭에 가라지가 자라는 것을 보고 가까이 들어가 살펴보면 어떤 것이 가라지인지 분간하기 어려운 것처럼 똑같은 문제가 사람에게도 적용됩니다. 그 어떤 사람도 완벽한 죄인, 완벽한 무신론자, 완벽한 허무주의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모든 사람은 죄인인 동시에 불쌍한 사람이다. 모든 사람은 신성 모독자인 동시에 하나님의 아픈 손가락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사람은 참으로 선과 악, 죄와 허무가 섞여 있는 그런 존재인 것이죠. 예수님 손에 못을 박고 비웃던 로마 병정을 한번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그 사람들 모두 다 극악무도한 마귀의 종으로만 매도할 수 있을까요? 오히려 하늘에 계신 아버지는 그들 때문에 가슴 아파하셨을 겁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눈으로 볼 땐 그들은 지금 사탄에 매여 있고, 그래서 비극적이게도, 비극적이게도 그 사람들 자신은 내가 지금 그 악한 힘에 사로잡혀 있다는 걸 잘 모르고 있다는 걸 주님을, 주님은 아셨을 겁니다. 그러니 그런 무서운 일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그들 스스로 인지하지 못했던 것이지요. 그만큼 인간은 나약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를 정말 어렵게 하는 것은 살아가면서 아주 악랄하고 타락하고 신앙 없고 부도덕하고 심술궂고 쌈꾼이며 여기저기 말을 붙여 옮겨대며 교활하고 악질인 인간을 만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정말 그런 사람들은 완벽한 가라지, 완벽한 독초, 완벽한 악인일까요?
잠깐 주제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비유를 읽어보면 주님은 한밤중에 가라지를 뿌리고 간 사람을 원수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마태복음 전체를 읽어보면 이 원수라고 하는 단어가 여기저기서 나오죠. 네, 여러분들하고 같이 오늘 이 시간에 성경에서 한번 몇 군데를 찾아서 읽어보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나오는 본문은 예수님의 산상설교인 마태복음 오 장에 나오는데요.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에서부터 사십사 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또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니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여기서 잠깐만 한번 멈춰보죠. 지금 우리는 마태복음 십삼 장 가라지 비유에서 이 비유와 함께 지금 마태복음 오 장의 예수님의 말씀을 좀 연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좀 이해하기 힘든 구석이 하나 툭 튀어나옵니다. 마태복음 오 장을 읽다 보면 하나님을 태양이라고 비유하면서요, 예수님 뭐라고 하냐면 악인과 선인 모두에게 동등하게 빛을 내려주시는 차별 없는 사랑의 주님이라고 그렇게 설명합니다. 그런 다음에 하시는 말씀이 바로 원수를 사랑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 주어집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차별 없는 사랑을 말씀하시는 주님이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이 절에서는 가라지를 뿌리고 간 그 원수가 풀무불에 던져질 것으로 예정되었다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그렇다면 그렇게 악행을 저질러 결국 심판받아서 죽을 사람을 뭐하러 지금 우리가 사랑해야 할까요? 이 두 장만 비교해 놓고 보면 예수님은 지금 한 입으로 두 말 하시는 분이 되어버립니다. 하나 더 찾아보죠. 마태복음 십 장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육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니라. 뭐 간단한 말씀인데요. 이 말씀 마태복음 십 장은 주님께서 제자들을 세상에 파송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뭐 여러 가지 지금 닥칠 상황들을 당부하시는 말씀들이 나오는데요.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제자들을 보내요. 너희들이 가는 곳은 지금 내가 어떤 마음이냐면 이리 한가운데로 양들을 보내는 그런 심정으로 내가 보낸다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제자들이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그 뜻을 따라서 살고 그 뜻을 전하는 그런 삶의 자리가 그렇게 매정하고 비정한 삶의 자리다라고 말씀해 줍니다. 그러면서 이런 척박하고 비정한 상황을 지금 너희 가족이 원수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까지도 주님은 거침없이 사용합니다.
여기서도 잠깐 멈추어 보죠. 주님은 지금 가장 친밀한 친구, 친밀한 가족, 어쩌면 교회 친구들 사이에도 이런 깊은 분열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렇게 본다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네 편, 내 편, 너는 영원한 나의 아군, 너는 영원한 나의 적군, 이런 구분 자체가 매우 무의미해집니다. 그것을 결정하는 것은 사실은 최후의 순간, 그리고 최후의 판단을 내릴 분에게만 주어진 최종의 권한인 것이지요. 하나 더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사십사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하였도다 하였느냐. 지금 예수님께서 메시아에 대한 다윗의 예언을 그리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해 주시는 대목이에요. 그러면서 이 말씀을 잘 보면 원수는 지금 어디에 앉아 있냐면 예수님 곁에 앉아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 맨 마지막에는 어떻게 된다 그래요? 발 밑에 깔리게 될 것이다 라고 설명해 주십니다. 그러고 보면 이 마태복음 이십이 장의 지금 예수님의 말씀은 오늘 우리가 교회력 복음서 본문으로 주어진 가라지 비유의 결론과 매우 흡사합니다. 때가 반드시 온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때가 되면 가라지는 불 속에 들어갈 것이고 어둠의 시기에 몰래 들어온 원수는 결국 천국 문 앞에서 이를 갈게 갈며 울게 될 것을 주님은 말씀합니다. 다만 아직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어요. 그렇죠? 성경 전체를 읽어보면 아직도 이 원수를 쉽게 구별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내 마음에 안 든다고 지옥불에 들어갈 원수로 판명나는 게 아닌 건 확실합니다. 어쩌면 그 원수는 내가 싫어하는 저 사람, 내 건너편에 있는 저 인간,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내 친구, 내 가족, 어쩌면 나 자신으로 원수가 판명될 수도 있을 일입니다. 그러니 쉽게 저 사람이 가라지, 저 사람이 원수라고 하는 말을 쉽게 하기가 어렵습니다. 이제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육 절 이하에서 예수님이 가라지 비유를 설명해 주시는 걸 다시 한번 들어보려고 그래요. 삼십팔 절, 그러니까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팔 절 하반절부터 보면은 가라지는 악한 자들의 아들들이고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라고 그렇게 풀어주십니다. 이 마귀라고 하는 말도 마태복음에서 종종 사용되는데요. 가장 먼저 등장하는 때가 언제냐면 마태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이 광야에서 사십 일 금식할 때 이 마귀가 등장합니다. 왜냐하면 이 장면이 우리에게 매우 결정적인 장면이긴 한데요. 왜냐하면 마귀가 지금 예수님께 광야에서 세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그런데 그 세 가지 질문을 통해서 이 성경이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메시지가, 중요한 메시지가 하나 있는데, 그것은 마귀의 세계에서 속해 살 것인지 아니면 그리스도가 통치하는 그런 세계 속에서 살 것인지 각자 신중한 선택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우리에게 결단을 촉구하는 본문이 바로 마태복음 사 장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도 이런 장면이 다시 한번 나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베드로가 주님의 십자가 길을 막아서지요. 그런데 주님이 그 베드로를 향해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구나 라고 말씀합니다. 아주 단호한 경고이죠. 이 마태복음 전체를 보면 주님은 원수 그리고 마귀라고 하는 말을 꺼내는 그 즉시 항상 우리에게 하시는 메시지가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유혹에 저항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가르칩니다. 마귀에 대한 마지막 언급이 최후 심판을 말씀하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일 절에서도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그 맥락을 우리가 잘 거슬러 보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는 마지막 때에 양과 염소를 가른다고 하는 주님의 말씀이 나오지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어, 양들은 주님이 낯선 자의 모습, 나그네의 모습으로 이 땅에 나, 나타났을 때, 헐벗고 주리고 목말랐을 때, 옥에 갇혔을 때 나를 선대해줬던 자들이 바로 양이다 라고 하는 말씀으로 해주십니다. 그것으로 양과 염소를 가르겠다라고 주님이 설명해 주시는데요. 그런데 기가 막힌 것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거기에 보면 주님의 말씀에 의인들이 대답을 하는 구절이 나옵니다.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어느 때에 주님이 헐벗고 굶주리고 목마른 것을 보았습니까? 라고 반문합니다. 살아가면서 주님 못 봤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지금 의인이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실은 자칭의인, 스스로 이 땅에 살아가면서 스스로 의인으로 착각하며 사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이 사람의 갈 곳은 염소의 자리로 가게 되죠. 그런 착각 속에서 선한 행동 없이 사는 사람이 바로 악한 자들의 자녀, 그렇게 판명이 납니다. 복음서 곳곳에서 악한 자들의 자녀가 자기 정체를 스스로 드러내는 방법들이 여러 군데에서 지적이 되는데, 악한 자들의 큰 특징 중 하나가 마태복음 오 장 삼십칠 절에서 분명히 제시됩니다. 악한 자는요, 예와 아니오가 모호합니다. 예할 것은 예하고 아니오 할 것은 아니오 해야 하는데 그 입에 너무 많은 변명과 설명이 따라붙습니다. 그렇게 말만 무성한 사람의 마음엔 악한 의도와 살인, 간음, 음행, 절도, 거짓, 중상모략이 따라다닙니다. 그런 사람의 최후는 하늘이 이미 정해놓았고 그때가 반드시 도래한다고 말씀합니다. 문제는 우리 자신입니다. 우리는 늘 곡식과 가라지가 명백히 구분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비유에 나온 종들이 그렇게 생각을 했지요. 그런데 주인은 그런 구분을 잠깐 중단시킵니다. 주인이 왜 그렇게 기다리라고 했을까요? 혹시 우리의 판단이 틀릴 수도 있어서? 아니면 너무 성급한 판단이라서? 아니면 우리는 판단할 위치에 있지 않아서? 그것도 아니면 가라지 같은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설 은혜의 시간을 주기 위해서? 아니면 나 자신이 알곡을 맺을 곡식인지 독을 품은 가라지인지 깊이 성찰할 기회를 주기 위한 것일까요? 이 비유를 듣는 사람에 따라서 전혀 다른 결론을 성령님은 우리에게 주어 주실 것입니다. 분명한 건 곡식과 가라지가 분리되는 때가 올 것이고, 그렇게 분리되는 순간 우리에겐 되돌릴 수 없는 종말의 심판이 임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때까지 기다리라 라고 하는 이 비유의 말씀은 누군가에게는 불편한 결론일 수도 있고 또 누군가에게는 희망 가득한 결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악한 현실을 참고 견뎌내라 하는 이 말씀에서, 이 말씀 앞에서 어쩌면 불길 같은 분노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또 분명한 것은 그 분노의 불이 우리 안에 맺고 있는 선한 열매의 성장을 중단시키고 우리 서로를 원수되게 만들어서 결국 하나님의 원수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이 비유를 묵상하면서 어떤 결론을 얻으셨는지요? 여러분의 삶은 안녕하십니까? 안녕치 못하다면 그 안녕을 막아서고 있는 원수는 도대체 누구입니까? 끝으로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마칠까 합니다. 오늘 비유를 읽으면서 우리는 늘 우리 자신은 정상적인 알곡이라고 생각하고요, 가라지는 내가 싫어하는 저 사람, 정확한 저 사람, 그렇게 상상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읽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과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해보면 주님의 나라는 알곡들을 위한 나라가 아니라 사실은 가라지들을 위한 나라이죠. 가라지는 분명히 뽑혀 내다 버릴 존재들이고 불에 태워 없어질 그런 하잘것없는 죄인들입니다. 주님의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이런 죄인을 위한 것이지요. 만일 이 비유가 가라지 같은 사람들을 위한 주님의 복된 말씀이라고 한다면 주님은 지금 가라지 같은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 비유로 말씀하고 있는 건 아닐까 싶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가 알곡이든 가라지이든 그것은 지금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러나 바라기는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을 은혜 가운데서 지켜주셔서 주님의 나라가 임하는 그 순간 선하고 튼실한 열매를 맺은 여러분들로 드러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